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박수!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 같이 가세.
자, 2절은 다 같이 한번 해주세요.
같이 가세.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 어머니 자식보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헤이, 보약 같은 친구, 친구. 반갑습니다. 예. 진시몬입니다. 여기 공도에 여러분 만나 뵈러 왔는데 반가우시죠? 예, 여러분 직접 보니까 자리 한 번도 안 뜨시고 이렇게 계속 지켜주시고 박수만 쳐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인사 한번 정식으로 올리면은요, 여러분 박수 함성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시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진짜 잊지 못하는 날입니다. 제가 오늘 생일인데 <laughs> 여러분 만나 뵙고 앞에서 노래하고 있어요. 오늘 잊지 못한 그런 날이어서 너무 좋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많이 계시니까 마음이 편안합니다. 우리 아까 박미경 누나가 저보다 누나예요. 박미경 누나가 엔딩처럼 막 휘젓고 가셔갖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누님들 우리 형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마음은 편안합니다. 뭐 하루에 요즘 시즌이라 그런지 뭐 공연을 세네 개씩 하고 다니나 봐요. 근데 저는 딱 하나만 합니다. 더 이상 안 합니다. 딱 하나만 하고 뒤에 오는 우리 금잔디 동생도 어디서 또 막 하고 오나 봐요. 그래서 올 때까지 좀 해주세요 이러더라고. <laughs> 참 어쩌다 이렇게 됐냐 정말. 어쨌든 하루에 하나씩 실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요즘 제가 부르는 노래 중에 안 올 거면서란 노래가 있는데요. 이 노래 하나 더 전해드리고 앵콜 하지 않으셔도 편하게 계십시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예, 안 올 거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앵콜이요? 감사합니다. 아, 저기 전광판 진시몬 들어주신 분 감사합니다. 진시몬 사랑해요. 뭔지 그러네요. 진시몬 사랑해요. 제가 모시고 온 분 같아요. 근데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핸드폰에 또 저 후레 시켜주신 분도 감사하고. 이번에는 아, 잔디가 오려면 한 두 곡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하시면 됩니다. 너나 나나 아세요? 네! 너나 나나 아세요? 그러면은 너나 나나를 먼저 하나 하고, 앵콜이 없어도 내가 아슬아슬 누나 여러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내가 오늘 확실하게 불러드리겠습니다. 천시가 막 이러면서. 자, 아슬아슬 먼저 할게요. 아슬아슬 먼저 하고 앵콜 없어도 너나 나나까지 딱 하겠습니다. 자, 아슬아슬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란, 토근, 천식. 자, 후레시킬까요? 후레시킬까? 사랑하다 헤어지면 남이 되는 걸 오래전에 알고 있었다. 오늘 한 번 더 느껴본 그 기분은 예나 지금이나 좋지 않네. 다른 사람 찾기에도 지쳐버린 나, 세월이란 이런 것인가. 하루하루 지날수록 불안해지는 바람 같은 내 인생아. 사랑은 무슨 사랑, 눈물은 무슨 눈물. 정란아 정란아 보고 싶다. 술잔이 또 비었다. 도구나 천식아 천식아 보고 싶다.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아슬한 인생아. 너무 보기 좋아요. 무대 위에서 보니까. 자, 휴대폰에 후라시키고 같이 흔들어주세요. 뛰고 뛰고 뛰어봐도 제자리란다. 시작할 때 그 자리구나. 변함없다 변함없다 변한 게 없다. 난 돈도 없고 변한 게 없다. 사랑은 무슨 사랑, 눈물은 무슨 눈물. 정란아 보고 싶다. 술잔이 또 비었다. 천식아 천식아 손 한번 흔들어줘요. 천식아 보고 싶다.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아슬한 인생아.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아슬한 인생아.
감사합니다. 야, 진짜 멋있네요. 이렇게 조명 딱 꺼진 상태에서 여러분 후레쉬를 켜니까 에서 보니까 너무 보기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슬아슬 듣기 괜찮아요? 네. 오늘 여기 저 토근이 누나가 신청해 주셔서 어떻게 이 노래를 아셨대요? 아, 그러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기분 괜찮으시죠? 네. 진시몬이 공도에 잘 왔죠? 네. 텔레비전 보면 제가 나오고 이러면 많이 좀 기억해 주시고 주변에 얘기 좀 좋은 얘기 많이 해주세요. 진시몬이 직접 보면 키는 한 185는 되고 고급스럽게 생겼고 좋은 얘기 많이 해주세요. 아셨죠? 자, 너나 나나 한 곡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